강한 비구름대가 물러나고 곳곳으로 약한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밤부터 또다시 서해상에서 강한 비구름이 유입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 강한 비가 집중되는 시간은 오늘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입니다. 시간당 30에서 80mm의 매우 강한 비가 예상되고요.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서해안을 중심으로 초속 15에서 20m의 돌풍이 몰아칠 것으로 보여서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주말인 모레까지 우리 지역에는 최대 400mm 이상의 물벼락이 떨어지겠는데요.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만큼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고 교통안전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 비가 내려 내일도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대전, 세종의 아침 기온 24도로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공주가 26도, 논산이 27도에 머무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당진과 서산이 24도, 한낮 기온은 태안이 25도, 아산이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부여와 서천이 24도, 낮 기온은 보령이 27도를 보이겠습니다. 서해 중부 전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최고 3m로 거세게 일겠고요. 밤사이 안개도 끼겠습니다. 정체전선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우리나라를 오르내리며 장맛비를 뿌릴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본사 뉴스 특보로 이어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